할렐루야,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성도님들도 반갑습니다. 저희 교회는 또 다음 주에 일주일간 동경으로, 일본의 동경으로 기쁜 소식을 전하러 갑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 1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아멘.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에 소개된 일곱 교회는 2000년 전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에, 옛날에는 터키라고 불렀죠. 그 지역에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들입니다. 성경은 이 지역을 아시아라고 불렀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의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아멘. 세상의 모든 교회는 요한계시록에 소개된 일곱 교회 중에 하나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은 완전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곱 교회의 편지를 보낸 것은 세상 모든 교회의 편지를 보낸 것과 동일합니다. 이 편지들은 주님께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고 교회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지금부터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을 주제로 설교를 할 때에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한 지금 여러분은 어떤 교회에 속하였는지 반영해 보시고 잘 준비할 수 있기를 당부합니다. 첫째로 에베소 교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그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에베소 교회는 계시록의 일곱 교회 중에 바울의 서신서에도 소개되는 유일한 교회입니다. 에베소서라는 그 서신서가 있죠. 예, 같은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좋게 여긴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수고하고 인내하였다. 둘째, 거짓 목사들을 드러내어 교회 안에 용납하지 않았다. 셋째, 거짓 가르침, 거짓 교리에 속지 않았다. 이것이 칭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책망받은 일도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첫사랑을 버렸다. 둘째, 하나님께 멀어진 것을 회개하고 거룩한 삶을 회복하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거룩하게 살다가 계명을 지키고 살다가 조금씩 멀어진 것이죠. 그것을 회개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는 말을 하죠. 그러니까 한때 성령도 받고 뜨겁게 믿음 생활을 하다가 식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많은 또 성도들은 뜨거웠던 기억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은 우리가 한때 또 뜨거운 믿음 생활을 한 적이 있다가 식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거짓 목사에게 미혹되거나 거짓 가르침에 속지는 않았어요. 이거 너무 중요한 것이에요. 다만 열정이 식어지면서 미지근하게 된 교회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성도님들 있으실 거예요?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의 교회라면 현대의 보통 교회들과 비교할 때 나쁘지 않은 교회예요. 회개하여 돌이킬 여지가 있습니다. 특히 거짓 목사를 분별하여서 용납하지 않은 것은 상당히 깨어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서신을 보내서 가르쳤죠. 그 열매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의 교회가 이 정도만 되어도 예수님의 근심이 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서머나 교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서머나 교회는 환난을 겪으면서 물질적으로 가난하지만 영적으로는 부유한 교회입니다.
물질의 부요함과 영적인 부요함은 반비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네 소유를 모두 가난한 자에게 주고 자신을 따르라고 가르친 것이에요. 현재 굶고 있는 제3세계의 가난한 나라에 있는 교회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소유를 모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주를 따르는 사람들 있죠. 그 성도들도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 교회는 참교회이므로 바울처럼 유대인들과 악한 자들의 박해로 감옥에 갇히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10일 동안 환난을 받는다는 것은 마지막 때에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 목배임 당하기 전에 10일 동안 감옥에 갇혀 있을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한다는 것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 순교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생명의 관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 교회는 환난을 겪으면서 구원받는 교회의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곱 교회 중에 회개하라는 말을 듣지 않은 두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 버가모 교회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버가모 교회는 이방 신전이 많이 있던 곳에 위치하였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권좌가 있던 곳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안디바라는 실제 인물이 예수를 믿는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거짓 선지자 발람의 교훈을 지켰다는 것은 거짓 교사를 교회 안에 용납하고 거짓 가르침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상의 제물을 먹도록 함으로 영적으로 음란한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켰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거짓 가르침, 거짓 교리를 배우고 따랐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에 비유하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가르치는 것을 그대로 믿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저축하고 돈을 사랑하라는 번영복음을 듣고 따랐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교회도 순교할 믿음을 가진 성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거짓 교사의 가르침에 미혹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1970년대까지만 해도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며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어요. 오랫동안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은 교회에 오려면 제사를 안 지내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예수를 안 믿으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런 사람이 예수를 믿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 지내는 것을 묵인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지내도 된다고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알고도 그냥 묵인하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 이런 교회가 버가모 교회예요. 이런 교회의 목사가 거짓 목사입니다. 알았으면 책망해서 제사 지내지 못하도록 가르쳤어야죠. 교인이 떠나더라도. 이런 교회 온전한 교회가 아닙니다. 이러한 교회에도 안디바처럼 구원받는 자가 있지만 대부분의 교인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교회입니다. 네 번째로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아멘. 두아디라 교회는 믿음이 자라고 있는 교회입니다. 점점 더 잘 믿고 섬기고 사랑도 있는 교회예요. 그런데 이 교회의 문제점도 거짓 목사를 용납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칭 여자 선지자 이세벨은 지금의 여자 목사로 이해하면 됩니다. 요즘 여자 목사들이 부쩍 많이 늘어났습니다. 여자는 교회 안에서 가르치거나 리더 역할을 하지 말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에 어긋나는 일을 하는 여자 목사들은 모두 이세벨이고 거짓 목사라고 판단하면 맞습니다.
교인들이 이세벨 같은 여자 목사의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미혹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음란한 거짓 목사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의 특징은 인간적인 열심이 있어요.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열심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교회 안에도 거짓 목사의 미혹을 받지 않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한 믿음과 거룩한 삶을 주님 오실 때까지 지킨다면 이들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사데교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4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아멘. 사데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가장 타락한 교회이며 칭찬받을 일이 하나도 없는 교회입니다. 죽은 교회이고 행위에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현대의 많은 교회들이, 한국 교회들이 이러한 교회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교회는 주님 오실 때를 알지 못합니다. 주님 오실 때를 준비하지 않고 곧 닥칠 휴거와 환난에 대하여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 교회는 주님이 도둑같이 이른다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교회에 속한 자들은 거짓 목사와 함께 망하는 것이 성경의 기본적인 가르침이지만 그 중에도 더럽히지 않은 적은 수의 거룩한 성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흰옷 입은 자 몇 명이 있다고 합니다. 여섯째로 빌라델비아교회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빌라델비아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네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는 일곱 교회들 중에 회개하라는 말을 듣지 않은 두 교회 중에 하나이며 가장 칭찬을 많이 받은 교회이며 흠이 없는 온전한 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특징을 정리하면 첫째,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순종하고 배반하지 않았다. 둘째, 유대인들을 전도하였다. 셋째, 인내하며 계명을 지켰다. 넷째, 주님이 속히 오신다는 말씀을 가르친다. 다섯째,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다. 즉 7년 대환란 전에 휴거된다. 세상의 모든 교회는 이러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러한 교회는 찾기 어렵습니다. 교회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인내하며 계명을 지키지 않습니다. 돈을 사랑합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믿습니다. 배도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이스라엘로 대체되었다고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예수를 죽임으로 구원에 실패한 민족으로 여깁니다. 그래야 이스라엘을 축복하지 않습니다. 유대인을 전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스라엘을 축복하며 예루살렘의 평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유대인을 전도합니다. 유대인들이 발 앞에 절한다는 것은 유대인을 전도하여 믿게 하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섬기는 교회가 없다면 여러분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휴거되는 유일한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만 대환란을 겪지 않습니다. 믿음이 부유하다고 칭찬받은 서머나 교회는 휴거되는 자들도 있고 남겨진 후 환란을 통과하며 구원받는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모두 휴거되는 교회는 아닙니다. 일곱 번째 교회인 라오디게아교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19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라오디게아교회는 물질적으로 부유하나 영적으로 가난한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하고 반대입니다. 한국과 미국 등 부유한 국가의 많은 교회와 교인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부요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합니다. 미지근한 믿음 생활을 합니다. 그럼에도 자신은 구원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연단이 필요합니다. 회개하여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삶을 살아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주님이 바깥에서 문을 두드려도 듣지 못합니다. 깨어있지 않습니다. 잠을 자고 있습니다. 미지근한 채 잊지 말고 회개하여 뜨겁게 믿음 생활을 하라고 책망을 받는 교회입니다. 한국교회는 라오디게아교회이거나 사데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휴거되지 못할 뿐더러 환난을 통과하며 구원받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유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행위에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와 한국이 어떤 교회에 해당하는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교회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째, 에베소 교회는 거짓 목사를 용납하지 않은 큰 장점을 가진 교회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식어가고 있는 교회입니다. 둘째, 서머나 교회는 물질적으로 가난한 교회로서 환난을 통과하며 구원받는 교회입니다. 가난하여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교회이고 회개하라는 책망을 받지 않은 좋은 교회입니다. 셋째, 버가모 교회는 거짓 목사에게 완전히 장악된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도 순교자가 있습니다. 적은 수이지만 구원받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넷째, 두아디라 교회는 거짓 여자 선지자 이세벨이 있던 교회입니다. 현대의 교회에 적용하면 여자 목사가 사역하는 교회가 이에 해당합니다. 음란과 미혹의 영이 가득한 교회입니다. 열심은 있으나 열매가 없습니다. 다섯째, 사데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가장 타락한 교회입니다. 죽은 교회이고 행위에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는 교회입니다. 많은 한국 교회가 이러한 교회에 해당합니다. 여섯째, 빌라델비아교회는 일곱 교회들 중 회개하라는 책망을 받지 않은 두 교회 중에 하나이며 가장 칭찬을 많이 받은 교회이며 흠이 없는 온전한 교회입니다. 휴거되는 유일한 교회입니다. 일곱째, 라오디게아교회는 물질적으로 부유하나 영적으로 가난한 교회입니다. 미지근한 교회입니다. 한국과 미국 등 부유한 국가의 많은 교회가 이에 해당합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이들 일곱 교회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 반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가지 않는 분들은 자신의 믿음이 어느 교회에 부합하는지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짓 교회 안에 있으면 모두 구원받지 못하거나 대부분 구원받지 못합니다. 참교회 안에 있으면 모두 구원받거나 대부분 구원받습니다. 참 목자가 있는 곳이 참교회입니다. 거짓 목자가 있는 곳이 거짓 교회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온전한 교회는 매우 드문 것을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분석하며 깨달았습니다. 휴거되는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것은 빌라델비아교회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빌라델비아교회에 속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심판이 교회에서 시작합니다. 에스겔 9장 6절을 보겠습니다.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 가증한 일이 있었는데 이를 위해서 통곡하지 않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는 장면입니다. 심판하는 순서를 정해주셨어요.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과 성소부터 시작합니다. 성소는 지금의 교회를 상징하고 성전 앞 늙은이는 제사장으로서 지금의 목사에 해당합니다. 이 말씀을 마지막 때의 심판에 적용하면 휴거 후 7년 대환란이 시작될 때에 교회와 목사들이 가장 먼저 심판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를 믿음에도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목사와 교인들은 휴거와 동시에 발생하는 큰 지진과 유성의 추락 등 여러 가지 재앙으로 회개할 기회도 없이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휴거되지 못하면 두 번째 기회가 있다고 여기지 않는 편이 나은 것입니다. 반드시 휴거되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휴거되는 교회 안에 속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예언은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적들이 멸망하는 예언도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휴거입니다. 대환란입니다. 주님의 재림만 남았습니다. 저는 10년 넘게 주님이 곧 오신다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지냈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동일한 감동으로 준비할 것을 꾸준히 설교해왔습니다. 올해에도 그 믿음과 소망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을 갖는 것은 성경적입니다. 바울도 2000년 전에 곧 주님이 오신다는 소망을 갖고 전파했습니다. 베드로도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곧 주님이 오신다는 믿음과 소망을 가질 것을 권면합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은 여러분을 깨어있게 합니다. 더 잘 준비하게 합니다. 더 거룩하게 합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을 가진 자들이 결국 공중에서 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들으신 분들은 한 달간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는 기간으로 정하여서 특별히 공부하실 것을 권면합니다. 유튜브에서 다니엘조 목사 요한계시록 강해를 검색하면 17편의 요한계시록 강해가 있습니다. 이 강해를 들을 것을 권면하는 이유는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더러 여러분을 깨어있도록, 특별히 깨어있도록 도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빌라델비아교회가 되도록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 휴거되는 빌라델비아가 되시기를 지금 오고 계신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아멘.